어디서 나왔어? 뭐 필요해? 기다려, 어디로 가지? 헐, 귀여워. 앉아, 캐롤이 앉아. 옳지. 어구, 착해. 어구, 착해. 응? 이리 와. 캐롤이. 캐롤, 앉아. 잠깐 앉아. 앉아야 돼. 옳지. 기다려. 저 결과 봐야 돼. 응? 조금만 기다려. 갔다 와서. 아이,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캐롤아. 너무 잘했어. 또 옳지. 가자. 옳지. 아이고, 착해. 들어가자. 옳지. 가자, 괜찮아. 옳지. 옳지. 가자. 오구, 잘했어. 캐롤 이리 와. 아이, 잘했어.
쌤 제발.
저 좀 구경하고 올게요. 그런 꼬마도 왔어, 캐롤아. 알고 있어? 응.
응, 이빨 아플 텐데.
여기 어디야?
너 여기 다 모였어.
어디서 간식이 나왔어? 간식이 어디서 나왔어? 그거 맛있어.
궁금해? 저 아저씨 누구야?
응?
모르는 아저씨지?
캐롤아.
바쁨이 가고 싶어도 꼬리만 세차게 흔들고 있어. 가고 싶어, 가고 싶어. 꼬리 봐봐요.
데려오고 싶어요. <laughs> 귀여워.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엽다.
이거 버리고 가자. 뭐 필요해? 응? 귀여워. 뭐 하고 있어 거기서? 뭐 필요해? 어, 응. 아무것도 안 해, 오늘. 오늘 그냥 선생님하고 얘기만 하고 가는 걸걸? 이리 와, 캐로리. 캐로리. 응? 많이 좋아졌대. 캐로리가 약을 잘 먹어서 그런가 봐.
그러면 그러면은 그냥 친한 친구들 갈래 갈래. 진짜 이렇게 하면
어떻게 이렇게 잘 붙어있니, 얘들아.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는데 벌써 슬퍼요.
출구 금지야.
나 어제 무심살 갔다가 빨.
했어요. <laughs>
물 줄까 물? 물 먹고 있어?
어, 물 먹었어요.
아, 먹었어요?
네.
닦아주고 올까요?
어, 감사합니다.
새로운 게 또 생겨가지고
음? 어?
엄청 좋아해요.
어?
귀여워.
어이구.
해롱이다.
어머, 사운드가
오, 소리가. 우와.
어?
너무 대깡인데?
생강이도 먹어야지.
어, 진짜 그렇게 생겼네.
삼색충인가? 냄새가 별론가?
<laughs> 잘 먹네.
들이대진 않고.
아줌마가 여기 일하면서 강아지 에티켓을 배워서 너네가 만져달라 하면 만져.
생강 먹어. 생강이도. 캐로리가 줬어. 쓰레기 아저씨다.
오는 거에 비해서 금방 쌓였어, 그지?
음.
저도 안 쌓일 것 같아요.
귀여워. 캐리 어디로 가지? 오, 좋아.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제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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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뛰어가보자. 뛰어가보자.
하루 종일 기다렸어요.
이거 뭐니, 뭐니, 이거 뭐니. 이거 뭐니. 가자. 어구, 신났죠? 어구, 신났죠?
좋은가 봐.
귀여워라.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귀여워. 응. 오, 너무 미끄러워요. 조심해요. 가자. 어, 귀여워.
다섯 개였나?
창석이가 쓰다가 찢어진 건데 창석이 누나가 뽑아서 줬어 저거.
우와.
그거부터 봤어요. 너무 귀여워서.
솜씨가 되게 좋으시네요.
저거 되게 어, 그건 안 되지.
삼십 분 늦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사장님, 아, 뒤에 타임 없어서 괜찮으니까 천천히 오시라고 하세요.
응, 밤에 간식 먹고.
여기 안 해요 카페 오늘?
그냥
귀여워.
그때는
전 거의 다 중중중으로 해놨거든요.
야, 근데 탑이 언제까지 있냐고?
와, 이제 캐롤이만 한 거 같은데?
그러니까 캐롤이만 해.
응.
얘는 뭐 이제 익숙해가지고.
진짜 조금.
너무 작죠?
네. 어, 잘 봐야 돼. 잠깐만. 잘 봐야 돼. 아, 어. 여기 그냥 어, 이거 가운데로 오시겠어요?
내려놓을까요? 네.
이쪽으로 좀 들어오시겠어요?
관심 없어.
카메라 관심 없어.
안녕.
가면 괜찮아요.
안녕.
얘도 지금 좀 당황스러워.
애들, 애들이 다
진짜 조그맣다.
제가 상상한 크기가 아니고 뼈대도 저는 약간 처럼.
하고 무서워. 안녕. 안녕. 안녕.
숨파. 저 오일 출근이에요?
캐롤아 귀여워?
아, 어떡해.
애기 귀여워?
너무 귀엽다 진짜. 슬슬 시동 좀 거는.
바보가 으르렁했어.
애기 가봐.
으르렁하는구나.
물렁한데?
애기 한번 혼내줘.
궁금해.
어. 안 퍼지는데.
머리 새까만. 어, 맞아 맞아 맞아. 풍성하고 막.
여기도. 여기도 두 개 달렸어.
신기하다.
어머머. 이빨 좀 보려고 그러니까 승질머리가 아주 그냥.
어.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장난 아니야. 테리어 섞인 것 같아.
글씨, 글씨, 글씨 어딨어? 글씨 어딨어? 아이, 응. 귀여워.
허리 없지 않았어요?
귀여워.
귀엽다.
아이, 앞머리
어,
어, 입양?
입양? 너 끝판왕
애기 때 발 엄청 컸거든. 요즘에 약간 육 킬로그램 것 같아.
안 되던지.
추이나 진짜 살인데 약간 뼈가 있어.
글씨 왔어.
굳이 나왔어야 했나라는 생각이 들어.
귀여워. 너 되게 귀여워. 하나 더, 하나 더. 빨리 하래요. <laughs> 웬일이지?